어, 뭐가 오른 소? 어, 몸을 날어 아니, 씨발, 이걸 베이팅을 이렇게까지 해주고 있네. 와, 미친. 아, 잠수야킬조이아한명남았다 어, 왜 없어? 없는데? 뭐야? Oh. Okay. 에? 저기까지 움직이면은 다시하기 안 되지 않나? 되나? 되네? 아니 시발 저기까지 움직였는데 다시하기가 되네? 뭐 이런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노? 아니 움직였는데 다시하기가 된다고? 이게 뭐 느리고? c 플 플래시? u flash? Okay, so o 래 a y Okay, let's see, let's see. o 마 a y l e 스턴아씨 -E <laughs> 오면 잡을 걸아덕분한명스파이 <laughs> 아, 아, 브리치. 트킬코 너무 네, 잘 썼어요. 나팀 고인데. 옆. 체크 츠이거 궁극기 준비 완료. 어도 있는 거 같은데. <놀람> 어, 씨발. 켜프여 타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한명 남았습니다. 오마라이 아이띵. 퀵어 쿠샷. 죠. 이미 들어왔노. 슉. 케어풀 플래시. 오고. 형, 나 방송 중이고 게임 중임. 나중에잖아. 나중에 써. 왜 왜? 왜, 왜, 왜? m a 타이 e Mayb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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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 a y b 씨 Maybe.

플래닝 플랜닝 프로젝트 플래군이한명 남았어 시 훔치겠어. 아 커블 나이스. 필드해체 스파이크를 해체한다. 파이스 오, 았습니다리스는 그... 너무 잘 속고. 터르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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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브리터 터르터. 터르고 터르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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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 오퍼든다 오퍼든다 오퍼 안든다 든다 안든다 오케이 안들었다 브릿치 캔유 홀딩 스타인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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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렌색> 홀딩이라니까 씨 에롱 롱 에롱 이에에롱

와내 쇼티 150 데미지 들어가기 쉬. 어려운데. 어? 아 이거 이거네. 아나 쇼티로 킬잘못 하는데. 게임 좆같이 안 해는. 저 새끼 누구냐? 어? 커저조스먹킹 o 스먹아더노메트아더 l e t 트 go j u 스 t 터스코 r 뭐? 보면써 봐. I a 서 going. Lucky, right side, right side, r i g 나 t side. One b e h i 이 d one b e h i

b o p o p o p o p o p